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올해 두 번 연속 아놀드 클래식 무대에서 1위를 차지하며 미친 듯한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 웨슬리 비져스가 올해 미스 올림피아 무대에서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시범의 뒤를 이어 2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라몬을 꺾은 이후로 더 많은 사람들이 웨슬리 비져스에 대한 기대가 더 커진 것 같은데요. 최근 한국에도 방문을 하면서 국내 보디빌딩 팬들의 관심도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최근 영상과 스토리 업데이트들을 보다 보면 아놀드 클래식 이후에도 굉장한 발전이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웨슬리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등 근육, 그 중에서 넓은 광배와 두꺼운 등 하부를 만드는데 웨슬리가 사용하는 종목들과 그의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one arm pulldown 동작이라고 합니다. 웨슬리의 경우 해당 동작을 진행할 때 프리 모션을 제공하는 그립을 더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야 좀 더 하단부에서 그립과 팔꿈치를 몸통 쪽으로 좀 더 가깝게 붙여주며 더 강한 수축 자극을 광배에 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One arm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좀 더 작거나 약한 쪽을 먼저 선행해주는 것이 좌우 밸런스 있는 근육 발달에 가장 유리하다고 하네요. One arm 종목들을 진행할 때 10회 이하의 고중량을 사용하게 되면 반동을 사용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최소 10회 이상부터 12회 혹은 15회 정도 반복 가능한 중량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chest supported T-bar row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광배 하부를 타겟팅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머신에 달려있는 그립 중에서 좀 더 좁은 그립을 사용하여 로우 동작을 진행해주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해당 종목은 양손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one arm 종목보다 상대적으로 무거운 중량을 사용해준다고 합니다. 역시 팔꿈치를 몸통 쪽에 가깝게 붙인 상태로 진행해주는 것이 광배 하부에 좀 더 강한 수축감을 전달하는 꿀팁 포인트라고 합니다. 광배 하부의 경우 강력한 수축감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전체 가동 범위를 사용하여 쥐어짜줄 수 없다면 실패 지점에 도달한 것으로 보고 다음 세트를 진행하거나 중량을 낮춰서 좀 더 강한 수축감을 전달하며 퀄리티 높은 반복 개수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세 번째 종목은 one arm을 사용한 seated cable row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광배 근육은 갈비뼈를 감싸는 방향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근육의 결에 따라 최대 수축과 이완을 진행하는 데 더 유리한 one arm 종목으로 seated row를 진행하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어깨를 밑으로 눌러준 상태로 동작을 진행하게 되면 팔꿈치를 허리 바로 옆에 붙이며 더 강한 수축을 가져가는 데 유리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통을 틀어가며 추가 이완을 진행하게 되면 광배 외에 다른 근육들의 개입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몸통이 틀어지지 않는 선에서 광배 최대 수축과 이완을 유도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광배 하부까지 강한 자극을 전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자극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은 어깨 위치를 좀 더 확실하게 눌러준 상태로 팔꿈치가 몸통 가까이 붙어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마지막 종목은 cable pullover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등 상부의 너비감과 등 하부의 두께감까지 한 번에 털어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등 운동 가장 마지막에 필수로 진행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고립이 가장 중요한 동작이기 때문에 최소 12회 이상, 가능하면 15회 정도 진행할 수 있는 상대적 저중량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해당 동작을 진행할 때 추가적인 가동 범위를 사용하여 최대 수축과 이완을 가져가기 위해서 당기면서 자연스럽게 상체를 세워주고 올리면서 상체를 눕혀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웨슬리 비저스가 알려주는 후면 V-taper 완성을 위한 최고의 등 운동 종목들과 팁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9월 8일 일요일 저녁 7시부터 9월 9일 월요일 자정까지 마이프로틴에서 29시간 한정 임팩트 위크 타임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전제품 최대 80% 할인과 더불어 로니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추가 44% 할인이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운동하시는 분들이라면 크레아틴은 당연히 필수고 마이프로틴에서 나오는 모카맛 단백질 보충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맛이기 때문에 무슨 맛 단백질 보충제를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